안녕하세요. 하트 가방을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할 것은 이십육 곱하기 이십육 색종이 한 장이고요. 그 다음에 끈을, 가방을 다 만들고 난 다음에 달아줄 끈 두 개 하고요. 그 다음에 장식칼과 간단하게 준비했고 풀, 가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만들 하트 가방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종이를 네모 접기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펴서 문접기 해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어주시고, 자, 방금 접은 대로 해서 반으로 접으시는데 이거는 전부 누르지 않고 끝만 살짝 이렇게 누른 다음에 그 점에 맞춰서 눌러 접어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중심선에다가 이렇게 접는데 그 부분을 완전히 누르지 마시고 이 부분만 이렇게 살짝 눌러준 다음에 펴서 그 부분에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접었던 데를 세워서 눌러 접기를 해주세요. 이쪽도 세워서 눌러 접기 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세워서 눌러 접기. 이쪽도 세워서 눌러 접기. 이렇게 접고 난 다음에 이쪽 부분도 가위를 사용해서 잘라주세요. 가위를 이용해서 잘랐죠. 그러면 이 부분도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 하듯 세모로 접어주시고요. 이 부분도, 잘랐던 이 부분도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시고 접어주세요. 자, 접었죠? 풀을 이용해서 이 부분들을 다 풀칠을 해서 접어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풀칠을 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쪽도 여기 이쪽을 두 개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은 중심선을 중심선에 맞춰서 밑에 쪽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아, 하트 모양은 됐죠? 자, 이 하트 모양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방금 접었던 선을 다시 펴서 안으로 집어 넣어 주세요. 이렇게 집어 넣어 주시고, 아니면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눌러 주셔도 돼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눌러 주셔도 돼요. 모양이 됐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을 풀로 붙여주세요. 이 부분을 붙여주시고 이쪽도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안에 물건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준비해뒀던 장식을 한번 붙여보겠는데, 장식은 풀로 붙이기는 어려워서 저는 글루건을 준비했습니다. 집에서 이제 글루건 사용이 힘들 경우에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장식을 하나씩 붙여봤고요. 그 다음에 준비해둔 손잡이는 하트 모양 아, 이 사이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붙여주세요. 하트 모양에다 붙여주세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붙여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끼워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하트 부분, 이 부분 해주세요. 하트 가방을 접어보았습니다.